가족 간의 소통은 생각보다 쉽지 않은 길이며 때때로 한마디 말이 오랜 시간 동안 가슴속에 남는 상처가 될 수 있다. 우리는 자칫 가벼이 여길 수 있는 대화 속에서도 상대방에게 깊은 상처를 줄 수 있음을 인지해야 한다. 은퇴한 사람들, 은사TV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이 제 은사님이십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부주의한 한마디가 가족 구성원 간의 관계를 손상시키고 오랜 시간 동안 치유하기 어려운 감정의 균열을 야기할 수 있다. 미국의 유명 작가 마야 앤젤루의 말이 우리에게 경고한다. 사람들은 당신이 한 말을 잊을 수 있고 당신이 한 일을 잊을 수 있지만 당신이 그들에게 어떤 느낌을 주었는지는 절대 잊지 않을 것이다. 이 경고는 특히 가족 간의 소통에서 그 무게를 더한다. 우리는 대화를 통해 서로를 세우고 지지하는 기회로 삼아야 하며 부주의한 말로 인해 서로의 마음에 상처를 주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해야 한다. 소통은 단순히 말을 주고받는 행위를 넘어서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과정이다. 가족 간의 소통은 특히 민감하고 복잡한데, 예를 들어 부모와 자녀 사이에서 종종 발생하는 세대 간의 의견 충돌이 있다. 자녀가 새로운 취미나 친구 관계에 대해 열정적일 때 부모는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무시하거나 비판하기 쉽다. 이러한 상황에서 중요한 것은 상대방에게 부정적인 인상을 주지 않는 것이다. 마야 앤젤루의 말처럼 사람들은 당신이 한 말을 잊을 수 있고 당신이 한 일을 잊을 수 있지만 당신이 그들에게 어떤 느낌을 주었는지는 절대 잊지 않을 것이다. 이 말은 가족 간의 소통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원칙을 제시한다. 예를 들어 부모가 자녀의 새로운 관심사에 대해 이건 시간 낭비야 라고 말하는 대신 이 취미가 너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궁금해. 더 자세히 설명해 줄래? 라고 물어볼 수 있다. 이러한 접근은 자녀가 자신의 의견과 감정을 소중히 여기고 있다고 느끼게 해줄 것이다. 앞선 사례와 같이 가족 간의 소통이 너무 어렵게 느껴질 때 각자의 관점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것이 중요하다. 예를 들어 식사 시간에 가족 모두가 하루 동안 있었던 일에 대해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는 것은 서로의 생각과 감정을 공유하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 이런 공유의 시간은 각자의 경험을 존중하고 가치 있게 여기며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대화할 때는 상대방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경청하고 자신의 의견을 솔직하게 그러나 존중하는 방식으로 표현해야 한다. 가족 구성원 간에 오해가 생겼을 때 내가 항상 이렇게 한다는 식의 일반화된 비난 대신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느꼈어. 우리 다음에는 어떻게 다르게 할 수 있을까? 와 같이 구체적인 상황을 언급하며 대화를 이끌어가는 것이 도움이 된다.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것이 중요하며 감정적으로 어려운 상황에서는 상대방을 비난하기보다는 자신의 감정을 나 메시지로 표현하는 것이 핵심이다.
예를 들어, 내가 나를 무시한다고 느껴와 같은 말은 상대방이 방어적이 되지 않도록 도와준다. 가족 간의 소통은 때때로 우리의 인내와 이해심을 시험할 수 있지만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진정한 공감과 존중이 바탕이 된다면 극복할 수 있다. 우리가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각자의 감정과 생각을 소중히 여기며 대화한다면 가족 간의 유대는 더욱 깊어질 것이다. 마야 앤젤루가 말했듯이 우리가 서로에게 남기는 감정적인 인상은 오래 지속되며 이는 우리의 관계를 형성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 따라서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 긍정적인 감정을 전달하고 상호 이해와 존중의 문화를 가족 안에 구축하는 것이 중요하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